15장. 얼마 후 밀을 추수할 때에 삼손은 새끼 염소 한 마리를 가지고 자기 신부를 찾아갔다. 그가 말했다. 내 아내를 보아야겠소. 아내의 침실을 알려주시오. 그러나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들이려고 하지 않았다. 그가 말했다. 나는 지금쯤이면 자네가 내 딸을 지독히 미워하리라 생각해서 그 아이를 신랑 들러리로 온 사람에게 주었네. 하지만 그 밑의 여동생이 더 예쁘니 그 애를 아내로 맞으면 어떻겠는가. 삼손이 말했다. 더는 못 참겠소. 이번엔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부어도 내 잘못이 아니오. 삼손은 나가서 여우 300마리를 잡았다. 그리고 한 쌍씩 꼬리를 서로 묶고 꼬리 사이에 횃불을 달았다. 그러고는 여우를 블레셋 사람의 무르익은 곡식밭에 풀어놓았다. 모든 것이 불타버렸다. 베어놓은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않는 곡식, 포도원과 올리브 과수원까지 불타버렸다. 블레셋 사람들이 말했다. 이게 누구의 짓이냐? 그들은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 그의 장인이 신부를 빼앗아 신랑 들러리에게 준 것을 알고 이렇게 했다는 말을 들었다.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자와 아버지를 둘 다 불살라 죽였다. 그러자 삼손이 말했다. 너희가 이런 식이라면 맹세코 나도 너희에게 똑같이 되갚아 주겠다. 그러기 전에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삼손은 닥치는 대로 그들을 마구 찢어 죽였다. 엄청난 살육이었다. 그 후에 그는 에담 바위의 동굴로 내려가 그곳에 머물렀다. 블레셋 사람이 나와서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 턱뼈를 공격하려고 했다. 유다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우리를 치러 올라온 것이오 하고 묻자 그들은 우리는 삼손을 잡으러 왔소. 삼손이 우리에게 행한 대로 우리도 되갚아 주려고 그를 쫓고 있는 것이오 하고 말했다. 유다 사람 세 개 부대가 에담 바위 동굴로 내려가 삼손에게 말했다. 블레셋 사람이 이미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위에 군림하고 있는 것을 당신도 잘 알지 않소? 그런데도 당신이 사태를 더 악화시키고 있으니 어찌 된 일이오? 그가 말했다. 앙갚음을 한 것이오. 그들이 내게 한 대로 내가 되갚아 준 것뿐이오. 그들이 말했다. 어쨌든 우리는 당신을 묶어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주려고 여기에 내려왔소. 삼손이 말했다. 나를 해치지 않겠다고만 약속하시오. 그들이 말했다. 약속하오. 우리는 그저 당신을 묶어 그들에게 넘겨줄 뿐 당신을 죽일 생각은 전혀 없소. 우리를 믿으시오. 곧이어 그들은 새 밧줄로 그를 묶어 바위에서 이끌고 올라갔다. 삼손이 레히에 다다르자 블레셋 사람이 승리의 함성을 지르며 그를 맞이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큰 능력으로 그에게 임하셨다. 그의 팔뚝 위의 밧줄이 마치 삼이 불에 타듯 떨어져 나가고 그의 손에서 끈이 벗겨졌다. 삼손은 마침 거기에 죽은 지 얼마 안 된 나귀 턱뼈가 있는 것을 보고는 손을 뻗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모조리 죽였다. 그러고 나서 말했다. 나귀의 턱뼈로 그들을 나귀 더미로 만들어버렸다. 나귀의 턱뼈로 부대를 모조리 다 죽여버렸다. 이렇게 외치고 나서 삼손은 턱뼈를 던져버렸다. 그는 그곳을 라맛레히, 턱뼈 언덕이라고 불렀다. 삼손은 갑자기 목이 몹시 말랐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주께서 주님의 종에게 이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를 목말라 죽게 하셔서 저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넘기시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레히의 오목한 바위를 터뜨리셨다. 그곳에서 물이 솟아나와 삼손은 그 물을 마시고 기운을 되찾았다. 그가 다시 살아났다. 그래서 그곳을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고 불렀다. 그 샘은 오늘까지 레히에 그대로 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이 다스리던 시대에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